루다 이거 네가 세 개 끊어 먹은 케이블 케이블. 자식이. <laughs> 아빠 왔어. 아이고 우리 딸. 아빠 와서 좋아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딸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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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아빠 잠깐 마트 갔다 왔는데 왜 그렇게 좋아해? 아이고 이뻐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아우 오, 그랬어. 아빠 없어서 그랬어. 아이고. <laughs> 간식 줄까? 응? 이쁜이들. 아이고 간식 줄게. 자, 너도 먹고 루다도 하나 먹고. 루다 뛰어가야지. 옳지. 그래 그래. 먹고 있어. 야, 야 이거 먹을 거 아니야. 이거 루다가 어? 네가 루다 이거 네가 세 개 끊어 먹은 케이블 케이블. 자식이. <laughs> 아니야 이것들아 먹을 거. 방금 줬잖아. 아이고 씨. 이놈들 어? 있어봐. 아 먹을 거 아니라니까 다올아. 아니야 아니야. <laughs> 아이고 씨. 이거 이거 네가 이거 끊어 먹은 거. 아니 네가 아니라 쟤. 루다 이번엔 끊어 먹지 마 진짜. 아빠 이거 케이블만 오늘 이번 달에 오만 원치 샀잖아. 루다, 루다야. 루다가 이렇게 이쁘게 잘라줘가지고 아빠가 하나 샀어. 응? 피하지 마 임마. <laughs> 그럼 안 돼 이제. 아빠가 사준 게. 어 그래 저거 먹어 저거 개껌. 야 하나 더 줬잖아. 그거 어디 갔어? 저거 물어. 아빠가 개껌 사다 줬으니까. 맞지? 싸우지 마 싸우지 마. 아빠 하나 더 갖다 줄게. 아유 이 새끼들. 루다 일로와. 하나, 하나 새 거로 줄게 새 거로.
<laughs> 어? 다올아, 너 뛰어다니는 거 비엔나 같아, 비엔나. 일로와, 일로와. 가자, 가자. 가자. 루다 가자. 야, 저기 있네. 여기 있네, 여기. 떨어져 있네. 야, 루다 이거 보고. <laughs> 아이, 뭐. 그래. 그거 먹으라고. 어이구, 아이고, 이뻐. 야, 근데 카메라에 잘 나오게 앉아줄 수 없어? 네. 우리 이쁜이들 맛있게 먹어요. 아빠 손 그만 끊어먹고. 먹어, 가. 아이, 루다야, 너 저기 있네. 어? 너 욕심쟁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루다야. 이게 더 맛있어, 이게. 루다 이거 먹어. 아이고, 맛있네. 왜 또 안 먹어? 어, 웃긴 것들이네, 진짜. 루다 어디가? 아니야, 가, 가. <laughs> 귀여워 죽겠어. 다올아, 다올아, 다올아. 어, 빛이야. 쟤네 어떡해. 뛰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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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온다. 어? 안 훔쳤네? 네, 그거 똑같은 거야, 아가. 그거 먹어. 아니, 왜, 왜? 왜 또 싸웁니까? 옳지. 우리 이쁜 애기들, 어? 싸우지 말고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애기 맛있어요. 응? 이 케이블보다 맛있지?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세상에. 야, 루다야. 루다야. 아빠 보이지도 않냐?
어이구. 야, 다올아, 뺏지 말고 이거 먹어, 이거. 그래, 그거 먹어. 응? 루다 너 오자마자 돌아서잖아. 아이고, 씨, 궁뎅이만 보이네. 다올. 참, 왜 뺐냐? 진짜 이쁘다. 우리 애기들. <laughs> 어, 다올이 빵댕이 털이 별로 없어가지고 속상하구만.